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 단비입니다. 관계 기적은 내 마음에서부터 일어납니다. 오늘은 제가 2018년 2월에 받은 특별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당시 저는 셋째를 임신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로 입덧을 심하게 겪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임신을 할 때마다 약 5개월 정도 심한 입덧을 겪었습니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24시간 동안 배멀미를 하는 것 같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정금같이 단련하셨는지 제가 당시에 써놓은 간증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증을 시작합니다. 이번에 제가 셋째를 임신하고 입덧이 시작되면서 또 한 번 순종이라는 것에 대해 깊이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제가 첫째, 둘째를 가졌을 때도 입덧이 워낙 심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다는 것은 정말 좋고 감사하지만 제발 입덧만은 피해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어김없이 입덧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입덧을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는 첫째, 둘째 때 너무나 많이 했지만 20주가 될 때까지 멈추지 않았기에 그런 기도는 하지 않기로 했고 이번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입덧을 통해 배울 것이 있는 것이라면 감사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임신 소식을 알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셋째를 낳은 한 지인이 제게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입덧을 그렇게 심하게 하는데 셋째 가질 생각을 해? 나는 입덧도 안 하고 애도 잘 낳아서 한 명 더 낳았다 치지만. 그런데 저는 그 순간 마귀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이자 축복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육신에 얽매여 생명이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상실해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안 순간 집중하여 마귀를 대적했습니다. 마귀야, 내가 이까짓 입덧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포기할 것 같아? 당장 꺼져! 이 말을 선포하고 앉아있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 먹고 있던 제가 갑자기 속이 조금 좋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뭐라도 빨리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 후 과일, 감자, 고구마 정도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나마 뭘 먹어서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냄새 때문에 여전히 힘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좋아했던 로션향, 세제향, 샴푸, 비누향, 심지어 사람에게서 나는 체취, 나에게서 나는 체취까지도 구역질이 날 정도로 고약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주님께서 이렇게 구역질이 나는 사람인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람에게 이 영적인 악취를 맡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이 엄청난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렇게 구역질 나는 저를 사랑해 주시다니 정말 당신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몸을 깨끗이 하겠다고 쓰는 이 샴푸조차 이렇게 구역질이 나는데 저는 그동안 열심히 잘 씻으면 깨끗한 줄로 착각하며 살았네요. 진짜 깨끗해야 하는 곳이 몸이 아니라 마음인데요. 그러나 주님, 하실 수 있다면 제 코를 다시 마비시켜 주세요. 이 구역질 나는 냄새를 더 이상 맡고 싶지 않아요. 그 후 냄새에 대한 거부감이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일에 교회 가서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실하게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장소에는 냄새가 거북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에서 26절 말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그렇게 또 며칠이 흘렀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제 몸은 비록 지쳐 있었지만 제 속에서 빛과 능력이 활기차게 움직이는 환상도 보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첫째, 둘째 때는 주님 저를 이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세요. 언제 끝이 나나요? 이런 기도만 했었지만 이번에는 나의 비전에 대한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 국가와 민족을 위한 기도, 더 나아가 모든 인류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구역질 나는 저를 사랑으로 부르셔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겨주신 후에 제 속에 주님의 피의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는 더 이상 마귀의 종이 아니다. 하나님의 종이다 하시면서 저를 사랑의 사람으로 선택하신 것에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간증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4년 전 제 간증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가 지금 저에게 즉시 전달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000년 훨씬 이전에 쓰인 그 성경이 그때나 지금이나 진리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번외로 한 가지 더 짧은 간증을 드리자면 저는 그로부터 3년 후에 넷째를 임신했고 그때도 똑같은 입덧을 약 5개월간 겪었습니다. 고통의 강도는 똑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참 많이 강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셋째 때만 해도 거의 먹지 못했던 시간이 길었었는데 넷째 임신 때에는 굶지 않고 밥을 넘길 수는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은 여자에게 생명을 잉태하는 고통을 주셨지만 그 고통을 100배, 1000배의 축복으로 돌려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간증이 입덧을 겪고 있거나 임신 중이신 귀한 여성분들께 진정한 위로와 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는 연약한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단련하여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 단비였습니다. 올 한해 우리 마음과 관계와 삶을 사랑과 평화로 이끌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